삐
이,
크로스. 딱 보여 형?
뭐야 이거?
이거?
딱 봐도
주변에 딱 어, 둘러싸여 있는 거 보이지?
용암 파쿠르구만.
그렇다. 이 맵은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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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뭐더라? 라바 파쿠르였나? 어쨌든 그런 맵입니다. 자, 아 맞네, 여기 있네. 적혀있네. 스프린트 라바 파쿠르 투 투야 이거. 내가 원은 해본 적은 없지만 이거 투를 가져왔어요.
아하. 오케이.
자, 일단 룰은 어 일단 분노하지 말래. 화내지 말고
어, 그거 못할 것 같고요.
어 치트 쓰지 말고요.
어, 그것도 못 지킬 것 같고요. 죄송해요.
게임 모드 게임 모드 투로 해주시고요. 이건 이건 지킬 수 있어요.
어, 이건 지킬게요.
예. 만약에 너가 유튜브면 어 링크 채널, 자기 채널을 좀 어, 해달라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어 이거 일 점 십이 점 이로 하고 어 넌 할 수 있다. 어 오케이.
아, 할 수 없어요.
어, 힘내래요. 어, 즐기고.
어, 그건 힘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어 진짜 어렵대요. 그리고 열 개의 다이아몬드를 찾으면 어 뭐 어디 갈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어. 와, 진짜 어렵다네. 시작부터.
어 뭐야 이거. 어 나 여기 상자 열자마자 렉 먹어서 깜짝 놀랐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 뭐야! 여기 나도 누르니까 렉 먹었어. 왜 이래?
이거 얼굴 있어 형. 근데 뭐
아, 렉! 아, 뭐야. 렉 뭐야, 이거?
슥. 에?
뭐야, 유튜브다. Hi. Hello, 유튜브.
<laughs> 여, 여기 여기 형 모자에 많아. 아 이거 뭐 뭐 입어야 하나 보네 이거. 슥. 연두색 입고.
아, 엄청 어렵다고 하니까 후딱 갑시다. 이거 설마 또 한 시간 이십 분 아니겠지?
자, 일단 이거는 됐고 게임 모드 투가 아 이걸로 되는 거고. 자, 합시다. 가자.
갑시다. 레벨 원, the rule is difficult to.
뭐야 이거.
오케이, 알았어요. difficult 하면 되잖아요.
오케이.
이게 뭔데 이렇게 어렵다는 거야, 이게. 이게, 어, 어려봐야. 얼마나, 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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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죽네, 이거!
아 그래?
아!
네, 다이아몬드 얻었어.
나 잘했다.
다이아몬드 형, 다이아몬드도 찾아야 돼 근데 형 어차피 우리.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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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이거, 이거 안 좋은데 앞에 가도? 제가, 야, 야, 먼저 가, 먼저 가. 아, 내가 먼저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번 가볼게.
야, 한 명씩 도전해야겠다, 이거.
오케이, 나왔다. 뭐야, 뭐야. 와, 와, 와.
할 수 있지? 오케이. 아, 거기 너 약하잖아.
야!
<laughs> 자, 비콘 출동! 비콘 출발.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가요.
아, 뭐, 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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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고요. 자, 알겠고요.
자, 오케이.
What? 오케이, 가시고요.
아니, 아니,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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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려고 이제, 이제 가고 있는데. 이거 티피 해야겠는데?
티피에도 한 명 죽으면 의미 없잖아. <laughs> 자, 가, 가, 가. 그거 봐. 자, 오! 여기. 여기 내가 와서 다행이구만! 오, good!
오케이.
오케이, 티피 타라. 내가 와서 다행이다.
오케이, 나 깼어, 깼어, 깼어.
저기, 너의 약점이었다.
헐! 어?
헛! 뭐야, 이거 어떻게 해?
너의 약점이다. 허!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죠.
하! 오케이, 왔다.
그다음에 여기 어디야?
이거 뭐 들어가야 돼?
Behind you.
D?
너의 뒤.
여기 없는데? 형, 근데 우리 다이아몬드도 찾아야 함.
Behind you. 에프오로 눌러서 보면 없는데?
어디, 어디로 가라고?
왜 다이아몬드가 있다는 건가? Behind you에?
여기로 가라는 거 아니야? 오케이, 여기다.
어, 거의 비하인드 아닌데.
근데 여기로 와, 여기 말고 길이 없잖아.
음. 일단 가봐.
오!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슥! 야, 여기, 잠깐만. 여기도 어려운데? 핫! 와우! 와우! 야, 뭐야, 여기.
제발 죽으면 안 돼. 우리 낙하 점프 오케이.
오케이!
뭐야, 별거 없잖아.
뭐야, 별거 없네? 이번에 형이 한번 깨봐.
야, 아 뭐야 이건.
어, <laughs> 아, 아니, 여기, 여기.
아, 야, 어, 다 깼는데.
아, 여기 걸어. 헛! 헛! 오케이. 아, 이거 바로 점프해야 네. 아, 알겠다.
헐. 자, 여기 너의 약점 있다.
이거 뭐냐, 여기?
조심해라.
오, 왔다, 왔다. 오케이, 왔구요. 이 정도는 괜찮지.
어,
이거 뭐야, 여긴.
여기지. Don't even think uh, cheating off.
치트 쓰지 말라네? 어, 야, 형, 여기 뭐가 부딪힌다, 근데?
치트 쓰지 말고 생각하라고? 오케이. 아!
아, 저기요? 이 투명 블럭 있네, 저기.
네네네네네네. 야!
어?
그냥 냄주 포인트를 할까?
그럴까?
어차피 저, 저기 우리 같이 죽어버리니까 냄주 포인트 안 하면 의미가 안 될 것 같아.
그러네. 이거 협동, 협동의 냄주 포인트를 해야겠다. 여기다 해야지. 이게 한 명이 죽으면 무조건 죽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죽더라도 여기서 시작할 수 있게.
허잇! 아!
과연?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된다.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 억울하지라도 않지.
여기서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냐? 여기, 투, 투명, 투명 블럭 있어, 여기, 근데.
앞이, 앞이. 아니야, 없어, 없어. 이거 봐. 어?
있다니까. <laughs>
아, 내가 걸린 게 투명 블록이었어?
어. 오케이. 아, 야, 살짝 옆으로 가야 해. 여기도 앞에 있나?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노란색.
이쪽 가보자.
응.
여기다! 오케이, 냄주 포인트, 아, 내, 아! 냄주 포인트 할라 했는데, 씨! 야! 야!
<laughs> 야!
뭐하냐?
화내지 말랬어!
아, 맞다, 맞다.
제작자가.
아, 이거 형한테 화낸 거잖아.
오케이, 냄새 포인트.
아, 무서워서 이거 냄주 포인트 바로, 바로 바로 해야 돼. 아, 저기요! 이,
<laughs> 야, 화내지 말랬어, 제작자가.
야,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laughs> 내가 있던 데가 아닌데?
<laughs> 나이스.
잠깐만요, 여기, 이거는, 어, 버그가 걸렸으므로 냄주 포인트 버그.
어이, 어이. 아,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거구만. 호이, 자, 호이, 자.
어이? 여기서 이제,
호이, 자, 오케이! 아, 아.
어, 음.
야.
근데 형 거기서 태어났네.
어, 그러네? 어, 뭐 어쩌라고.
여기 냄새 포인트 되잖아. 여기서 이제 열로 가야 네. 여기 여기 유튜브 유튜브 구독.
오케이, 오케이.
구독하기 고!
구독! 아!
아, 구독 실패. 오케이.
구독 좀! 오케이.
구독!
눌러주세요. 아!
아! 나는 왜!
구독! 구독 냄새 포인트. 헛!
오케이, 구독.
오케이, 오케이.
나도 구독 좀 포인트?
오케이. 완벽하죠?
오케이, 오케이, 왔고. 여기다.
헛! 구독 포인트.
야, 야, 야!
나이스. 난 구독 포인트 좀.
야!
어, 어.
야!
뭐 계속 죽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시프트 누르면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아니, 여기, 여기서 또 지옥 경험할 뻔했네, 그것처럼.
어, 어, 구독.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라고, 알겠어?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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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냄새 포인트의 안 좋은 점이네, 이거. 뭐야, 이퀄 코드.
어?
형, 근데 우리 다이아, 다이아몬드 이때까지 하나밖에 못 얻-
어려움. 어쩌고. 야, 그거 어차피 스페셜 그거야. 그거 안 해도 돼.
아, 그래, 그치?
어려움 사 점 사 레벨이래.
어, 그래? 그, 그, 왜 바로 떨어지냐?
아, 오 점, 오 점 오, 오 점 오.
아니! 야! 냄새 포인트 좀 하자. 아, <laughs> 왜 길막을 해. 이거 황금사과 왜 있는 거야? 이거 한 명씩, 한 명씩 도전하기로 하자, 이거.
아, 그래?
너무 불안하다.
부셔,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한다.
한 명씩 도전해, 한 명. 형 먼저 해, 형 먼저 해.
음.
오케이. 두 번째 비콘.
가시고요.
오케이.
음.
<laughs> 세 번째, 세 번째 빅민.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홀!
자, 이거 난이, 난이도가 십 점 만점에 오 점 오입니다.
호이자! 맞죠?
그럼 보통은 어렵다.
네, 포인트 해주고요. 후! 왓! 왓! 넘어갔죠?
오케이. 난 죽고 계속.
가시죠?
계속 죽을 뻔했죠? 핫!
자, 저 이어하기 합니다. 이어뽕 합니다.
오케이. 이어가기, 이어가기.
후아! 왼쪽 포인트 해주고.
저 상자 있다.
아, 욕심내면 안 돼.
뭐더 혼자 죽으셨어요?
아유, 페이크였네, 여기. 여기 투명 블럭 있잖아.
아, 저기 가면 죽어?
아니, 투명 블럭이야. 이 위에.
아, 그래? 아, 또 투명 블럭이야? 자, 빅민형, 아.
티피 타고 여기서부터 해.
오케이. 나와봐. 냄새 포인트 정하자. 이거 냄새 포인트 잘못하면 무한으로 또 죽거든요? 슥! 됐다.
중앙에서 하시고요. 어, 잠깐만, 잠깐만.
왜?
거기서, 거기서 해, 거기서 해.
여기서 하라고?
같은 자리 하면은 서로 밀, 밀려나서 떨어지더라고.
아, 그러네. 오케이. 여기 뭐야, 여기는? 여기도 점프인가? 어, 야, 뭐야, 막히는데, 뭔가?
거기 어려워, 봐봐. 음.
오, 왔다!
오케이, 그렇지.
냄새 포인트 하고.
거기서 또 한 칸 위 저거다.
이거, 아! 아, 아, 야, 잠깐만! 게임 모드 이 해야겠다. 야, 아니야, 영으로 하면 밑에 막 여기 투명 블럭 뭐 있는지 보여. 오, 나왔다.
어.
자, 저 여기서 여기 냄새 포인트 잘하고.
자, 여기만 지나가면 끝나, 끝 아니에요.
제발, 어, 해줘. 아.
오케이, 왔다. 뭐야, 안 열려, 이거.
안 열리죠? 아, 포기해, 그냥. 그런데 밀어가지고 안 돼.
오케이, 왔다.
뭐야, 이건. 육 점 오?
뭐야, 이게? Modified, 뭐, 레, 레포드, 뭐, 네오스? 뭐야, 이게? 이게 육 점 오, 이거, 이거 어렵다는 거네. 뭐야, 이거? Around Me.
아, 이것은
아, 이거 그, <laughs> 배울이구나.
그거죠?
형이 먼저 해, 이번에.
오케이. 이렇게, 아.
오케이, 죽고요. 뒤에 있어, 뒤에 있어. 혹시 꼬이면 형, 여기 용암에 빠지는 순간 형, 영원한 죽음으로 이를 수도 있어. 핫! 여기 밀쳐질 것 같은데?
해볼까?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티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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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피다!
오, 갔다! 램즈 포인트.
잘했다. 냄새 포인트? 오케이, 잘했다.
역시 이 막대기가 있는.
내가 화살표 있거든? 블루, 블루 쪽에다 해, 블루 쪽에다.
오케이, 난 블루 쪽.
Good.
오케이.
호잇! 완벽하다. 너무나 쉽잖아? 이렇게 하니까. 또 냄새 포인트.
이 막대기가 왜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뭐야 이게?
아.
모멘트, 모멘텀?
모멘텀. 이게 돼?
뭐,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된다고?
뭔데 이게? 뭐, 이게 돼요?
이게 돼? 안 되는데?
한번 해봐. 투명 블럭이 또 있나? 우리 투명 블럭은 게임 모드 틀 때 안 보이거든? 아, 이거 형 다이아몬드도 에메 어, 다이아몬드도 그거네.
안 돼.
이게 된다고?
안 돼, 안 돼.
나와, 자, 잘 봐. 오, 그래! 뭔가, 뭔가 좀 더, 뭐지? 타이밍 잘 맞으면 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려워.
어, 난 안 되는데.
이거 벽에 부딪혀서 그래, 그건. 나봐.
예.
아! <laughs> 내가 한번 쳐줄게.
One, two, three! 우와! <laughs> 냄새 포인트, 냄새 포인트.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였다. 이거였다. 이거였다.
잘지?
이거였다. 이거네.
아, 방법을 찾아내버렸다.
아, 방법이 이거였구만. 이게 방법이었다.
자, 여기서는 크레이지 슬라임 난이도 열 개에서 여덟 개.
예.
To your left. 너의 왼쪽. 여기다 냄새 대고 형 거기다 해.
여기. 오잉? 여기 냄새 포인트 있어. 아, 뭐야? 텔포대.
아, 어.
아, 아, 야, 야! 아! <laughs> 자. 지금 바로, 바로 앞에 한 칸, 한 칸 앞에 냄새 포인트 있었는데.
아, 여기? 보잉? 어, 여기 어디야?
여기 냄새 포인트 있어. 아, 아.
저기요?
밟았지? 파란 거. 다이아 밟았지?
어, 밟았어.
오케이, 오케이. 쓱. 나도 다이아 밟을래. 오케이.
여기서 여기네? 뽀! 절, 절대 안 되는데?
오잉? 야!
어?
이거, 이거야.
뽀!
뭐 그렇게 하는 거라고?
<laughs> 어.
옆에 있어? 아, 있, 아, 있네?
있어.
뽀잉 뽀잉 해야 돼, 거기로?
미쳤나봐.
뽀잉! 뽀아! 어, 여기 그 다이아몬드도 있다.
오케이, 간다.
야, 진짜 어렵네.
오, 아!
아니, 왜 용암에다, 아, 저 아저씨, 나와요. 내가 하는 방법 알았으니까. 뽀잉! 조금만 더! 아!
하나, 셋!
하나, 둘, 셋.
와, 뭐야, 템이다, 템이다, 템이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들, 이거는 제작자님이, 어, 멀티로 이 막대기를 왜 줬을까?
이렇게 하는 거네.
방해하라고 줬을까? 아니죠.
자, 뽀잉할 필요도 없죠?
왜냐면 같이 죽으니까. 예, 뽀, 아, 뭐야, 뽀잉 안 해서.
쓱.
<laughs> 뽀잉할 필요도 없고요.
나이스 잡. 아이, 너무 쉽잖아. 뭐, 어, 응.
아, 저기요?
아, 예, 가시고요.
아, 예. 깜짝 놀라요, 형, 여기서 떨어져서. 뽀, 아.
<laughs> 저기요?
예. 저거 뽀잉이 안 되네요. 그냥 달려가야 돼요.
어, 되는데요?
아, 돼? 그냥 달려, 거기서 점프해도 돼요, 근데.
아, 야! 레드포인트 못했는데, 이씨야. 지금 뭐 하셈? 뭐 하는 짓임?
오케이. 천천히 감.
뽀잉? 오케이. 여기서 포인트 해주고, 자, 일단 티피 하시고요.
티피 해야겠다, 그냥. 깨면. 오케이.
여기서 한 칸 밑에서 냄새 포인트.
여기서, 아래서.
어, 난 여기서 하고, 겹치지 않게.
오케이. 이거, 저, 뽀잉 하는 게 아니라 점프하라는 것 같은데, 그냥.
뽀잉? 아, 해봐.
아, 저, 저기요, 밀렸어요.
해봐.
이렇게 하고, 뒤에서, 하!
아, 아하.
이렇게 하고, 시프트 잘 누르고, 또 여기서 어디로 가니? 어, 어딘가 왔다.
나이스. 스카이?
다음 스테이지구만. 칠 스테이지.
나이스.
육이야, 형.
더 쉬워졌어?
나 내려졌어. 뭐야. 내려갔네? 이쪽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냄새 포인트 조심해야겠네. 내가 물 쪽에서 냄새 포인트 할게. 괜히 이거 겹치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오케이.
여기 어디? 여긴 어디? 난 누구?
헛! 헛!
여, 여러분들 전 여기 어딜까요? 냄새 포인트 잘못
헛!
먼저 가, 형.
티피를 타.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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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잠깐만! 뭐 한 거야? 어?
오!
뭐야, 이거 뭐지? <laughs>
아, 형! 이거 봐.
아, 여기 탈 수 있나 보다.
이렇게 되네, 여기서. 이렇게 되네.
아, 이게 타지는구나.
뭐야, 이거 처음 알았어, 이건.
나도. 일단 냄새 포인트 각자 하시고, 자리에.
오케이. 여기 놔주고.
허잇! 죄송하고요. <laughs> 가시고요.
오우야.
여기서, 여기 일단 가봐. 여기 너무 좁다.
이거 가죠? 아.
어.
점프 잘못했고요. 형 가.
훅! 가지고요.
되네. 자, 먼저 가세요.
여기다 놓고.
끝인 것 같은데, 거기가.
어. 아!
왜? 뭔데? 이게 뭐, 이게 뭐야? 아, 사다리.
사다리.
아, 사다리. 앞에 있잖아, 사다리.
아, 사다리. 아, 아, 사다리. 하지만 난 사다리 마스터죠?
자, 거기는 냄새 포인트 자동으로 되는 곳.
오잉?
오이? 깼나요?
아, 아니요.
아, <laughs> 야, 마, 마지막에 왜 못 깨? 나 여기 어디야? 나 왜 여기야?
오잉? 오케이, 깼고요.
오케이, 다행이고요.
어?
어?
뭐야, 여기로 튀겨졌어.
여기 어디야? 뭐야 이게? Platform to over there.
아, 엔더눈 있네.
어, 아, 그렇구나. 여기는 우리가 왔던 데잖아.
저기로 꼬리 나라고? 뿅! 오케이, 와주고요.
What?
근데 여기는 저기로 가는 거겠지?
아! 이거 뭐야 이거? 형 여기 적혀있네. 어, 크로스. 오케이.
Go to end. 끝으로 가? 끝이 어디야?
여기.
여기?
어, 왔다.
여기 아닌데. 여기 맞아?
어, 맞아.
여기 완전 쉽잖아.
구 stage. Caution. Roof barriers. 어, different. 아, 디, 아, difficult 팔. 이거, 이것도 어렵다. 아, 이거 조심하라고. 지붕 조심하라고.
아, 뭐야? 그럼 간단하지.
여기, 여기. 여기겠지. 그렇지. 여기다 냄새 포인트 한번 해주고. 아. <laughs> 예, 가시고요, 빅민님.
예. 이런 쉬운 거를 못하다니 정말. 자, 냄새 포인트 해주고요. 여기선, 여기서 딱 이렇게 해주고요. 냄새 포인트 해주고요.
머리 부딪히는 거 조심하고.
호자! 이렇게 두 번 던지고요.
오케이, 죽고요.
자, 가, 오시죠. Come on, 들어와.
오케이, 나와주시고요.
짝지락.
자, 여기서는 머리 안 부딪히면서 이렇게 가셔야죠, 빅민님.
그렇지, 그렇지.
슥! 이렇게 이건 천천히 가지고 여기서 냄새 포인트 하고 여기서 이렇게 또 가주셔야죠. 역시
잘한다. 잘한다.
허잇!
잘한다.
예, 오시고요.
그냥 네가 한 번 더 하시고요.
예.
여기까지 간 김에.
하! 오케이. 아, 아! 아니, 이걸 너무 오버 점프했죠?
자, 욕심 버리시고.
예, 여기 어디죠? 아, 아, 여기 돼 있네.
자, over there.
냄새 포인트가 됐네.
There.
자, 여기다 냄새 포인트 하고, 이것도 나올 때, 자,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들. 나올 때 살짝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욕심내지 않고.
예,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가려고 했지만, 이렇게, 오케이.
음, 욕심내지 마세요.
우아하게. 여긴 어디죠? 여기가 깨, 여기다가 깨는 공간인가요?
우아하게.
이거 뭐죠?
우아하게 갑시다.
아, 머리 부딪히네요, 이거.
갑시다. 우아하게.
오케이, 왔어요, 바로.
오케이, 그, 드디어 마지막.
여기서 바로 넘어오는 거네. 위로 가면 뭐가 있나 보네. 위로 가면 쉽게 올 수 있다. 여기는 점프 잘해야 한다.
To your right.
오른쪽? 아, 여기 빨간색으로 돼 있네.
헐! 헐!
오케이, 이번에 형이 먼저 가봐.
엠 포인트. 여기서 뭐야 이건?
진, 진이가 또 난리치고 있어요.
헐! 오케이, 또 이러고 있고 냄새 포인트. 여기선 헐! 아, 이게 나의 약점이죠?
뭐야, 약점이야? 일로 와봐. 여기선. 이거는 살짝 끝.
아, 이게 뭐, 뭐이라니 이거? 여기서 그냥 냄새 포인트 해주고. 어, 여기서 극, 극한이야 여기서? 실화임? 이거 극한은 너무 싫어. 어, 되네.
<laughs>
이거 극한은 너무 싫다고! 어, 돼, 아, 될 뻔했죠?
너무 오버 점프했다.
아, 그러네. 여기 적당 점프네.
계속, 어, 계속 오버 점프하고 있어, 지금.
아, 적당 점프 너무 어려워. 여기는 오버해야겠죠? 아마? 오버 점프 역시. 얍. 오케이.
냄새 포인트.
어.
나 멀리서 보고 있어.
앙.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여기서.
자, 일단 빅민 형이 이번 판은 깨는 걸로 지금 봅시다. 앞에 있는 사람이 하는 게 더, 혼자 하는 게 편해서 이거.
오케이. 오케이. 맞추고. 컷. 오케이. 극복. 냄새 포인트. 티피 타시고요, 이제.
이제 이건 티피 타고, 자, 하세요.
아, 자, 바통 터치. 바통 터치. <laughs> 아, 바통 터치.
자, 깬 김에, 깬 김에 깨세요.
힘들어.
깬 김에 깨세요.
아,
자, 이거 회, 회오리인가요? 자, 여기 서세요.
예.
여기, 여기 서봐요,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기요? <laughs> 점프해야죠?
아, 예, 다시 한 번 더. 형이, 형이 하나, 둘, 셋 해봐. 내가 때려줄게.
예. 하나, 둘, 셋! 어, 너무, 너무 세, 안 돼. 그냥 넘어가는 게 낫겠다.
오케이, 넘어가봐. 넘어, 바로 넘어가질 것 같긴 한데?
음, 쉬울 것 같긴 한데 왜 안 되냐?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엠 포인트 해주고.
냄새 포인트 거기. 자, 가세요.
냉, 헛. 자, 여기서 뭐 어쩌라는 거죠? 보잉, 보잉이야, 설마?
뽀이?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보잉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기, 기,
잠깐만, 보잉에서 어디로 가야 돼?
사다리에 가는 거 아니야?
보, 어.
뽀잉 실패. 예.
내가 볼 때는 오른쪽 같아.
아, 저 그거 유리로 막혀있는데?
보잉, 어, 아. 오, 잠깐만! 아!
아, 아, 아! 아니, 바로 앞에 있잖아요!
아! 낚였네, 이거.
아니, 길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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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길을 못 찾으면 어떡해!
어이가 없네. 아, 낚였네. 아, 뭐야, 이거.
아니, 이 형 때문에 이거 뭐야, 뭐라 적혔어.
Come to me, come to me. 따라오래.
오케이, 따라가요.
오케이.
아, 아니, 이 형, 뭘 보고 있나 했네.
아, 이상하다 했네. 아, 저게 아니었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 이 형.
여기네, 여기서 하는 거네. 왠지 안 되더라. 저 극한 미션 하고 있었네.
근데, 근데.
보잉. 어.
아니, 아저씨?
아, 정중앙으로 쏙 들어가야 되는구나.
어, 어.
보, 어, 어, 야, 야!
아니, 티피 타, 티피 타다가 될 줄 알고.
<laughs> 보잉. 오케이, 됐다. 아, 힘들어. 응?
얘 냄새 포인트 딱 해주고.
끝이 아니었네.
이거 육 점 오야, 이건. 파쿠르 러버.
어, 가라. 이건 네가 가봐라. 에이.
슥.
육 점 오는 쉽지.
됐다, 왔다!
오, 됐어. 대박.
근데 여긴 어떡하지? 냄새 포인트 여기다.
거기서 냄새 포인트, 냄새 포인트, 냄새 포인트.
냄새 포인트 했어. 된 건가? 된 거 맞지?
나도 여기, 여기 냄새 포인트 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아, 근데 이 밑에 떨어지면 바로 냄새 포인트 바뀌거든?
응, 해봐.
오! 아, 뭐야, 쉽잖아, 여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냄새 포인트 바뀌었고, 당해버렸고.
One to the slime. On to the, on to the slime. 슬라임을, 저, 아, 저, 저거?
저거 밟고 가라고?
여기 있는 거? 뽀잉! 오케이!
뽀잉, 오케이.
레벨 십이. 뭐야, 이건? 칠 점 오. Fake 파쿠르 master. Fake? 잠깐만, 여기, 형. 이거 봐. 이게 왜 여기 있을까?
이게 왜 올라가라고 돼 있을까?
형, 걸어가봐. 어, 뭐야, 이거? 이거 가지네? 여기?
어?
어?
아, 이 위구나.
아, 그래서 화살, 화살표가 있는 이유가, 아, 투명 블럭에서 가라고?
와,
와.
나 빨리 칭찬해줘.
오케이, 잘했다, 빅민 형이요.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와, 갑자기 이게.
아, 그래서 밑에 저게 뭔가 뽀글뽀글 올라왔구만, 저거.
아. 와, 나 그냥 또, 또 밑으로 한번 떨어져 보려고 그랬는데.
고수다.
아. 헛자. 헛자. 아, 여기가 이렇게 한 칸씩 있는 이유가 여기가 한 칸씩 위라서.
올라가라고.
아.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티피타.
티피 좀 할게요.
근데 거의 다 왔어, 지금. 허잇.
오케이.
오케이. 레벨 십삼.
오케이! 몇, 십삼.
이거 몇 가지 있는 거야, 이거?
House Madness. Difficulty 육. 몰라. 몇 개 없어 보였는데?
아휴.
조심해, 조심해. 이거 밑에서 더 냄새 포인트, 냄새 포인트 하지 말고 거기는.
어휴. 아휴. 오케이.
들어가.
그래서 어! 어휴. 포인트.
오케이, 티피 할게.
오케이. 집이다, 집.
이거 뭐냐, 이거 집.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어디, 어떻게 가라고?
아, 무엇? 이건 또 무엇?
아, 야, 야, 야. <laughs> 뭐야, 여기? 어떻게 올라? 아, 여기 사다리 있네.
아, 있어? 아, 그러네. 뭐해? 뒤에 상자 있잖아.
아.
여기서 이렇게! 아닌가?
맞는 것 같아. 그 끝에서 하면 돼.
어, 맞다, 맞다. 그러면 여기서 냄새 포인트를 해줘야죠.
헛! 어디야? 티피. 여기다 하고.
여기. 휘짜!
호이자!
호이자!
레드 포인트 되고.
호이자!
짜. 아, 하나, 둘, 셋! 오!
가라.
이렇게.
역할을 다 끝내주었다.
그렇지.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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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모르니 냄새 포인트 한 번 더 해주고. 호이자, 그렇지! 레벨 십사.
어, 잠깐만, 나 이거 어디야? 슥, 잠깐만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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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음. 이상한 얼굴들 있어, 여기.
뭐야, 이거 얼굴 뭐냐, 이거?
뭐야?
레벨 십사, Observer face. 아, 그냥 얼굴이 있다는 건가? 여기도 화살표로 머리에, 형, 머리 위에 화살표로 돼 있어.
뭐야? 끝.
끝?
Clear.
끝?
십오. 십오, 십오.
오케이. 점점 쉬워지는데? 팔!
Let's go.
<gasps> 이거 어렵다. 내가 한번 해본다, 이건.
음, 간 김에 가라. 음, 간 김에 가. 간 김에 가.
아! 고통이야!
어, 간 김에 가라. 어, 간 김에 가.
오케이, 왔고요. 이거 뭐야, 여기서 여기? 잠깐, 냄새부터 해야 돼. 괜히 떨어지면 또 못 올라오죠? 카톡 하지 마라, 이.
아니야, 나 이거 치는 거야.
뭘 치는 거야? 구라치고 있네, 저, 씨. 게임 중에 카톡 하고 있네.
이거 친 거야, 이거. 어딜. 이제 기기기는 간 김 가다, 알았어?
<laughs> 어디.
간 김에 가라.
<laughs> 기기기인 척 하고 있네, 씨. 이거 어떻게 가냐, 여기 또?
어, 기기기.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 나오는 거네. 연주 포인트 하고. 아, 아, 오케이.
쉽죠?
오케이, 간 김에 가. 아, 어, 간 김에 가.
오케이, 깼다! 오, 끝, 끝! Thanks for play!
드디어!
자, 이분이 제작자분이십니다. 이 creeper 얼굴님이 제작자분이시고요. I hope you enjoyed. 아, 즐기기 바랬다. 네, 많이 즐겼어요. 자, feel, feel free to blow it up. 자, 여, 어, 형! 여기 이게 있었구나. Creative mode로 하고, 여기 터뜨려, 여기 터뜨려, 여기. 제작자, 제작자님, bye!
아,
자, 자, 어쨌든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한번 <laughs> 해보았던, 어, 이 용암 파쿠르 맵. 어, 파, 파, 파쿠르, 어, 용암 스프린트였나? 어쨌든 그런 맵인데요. 이거, 이것도 그때 그, 우리 죽었던 그 맵. 그 맵을 기억하게 하는 맵이네. 그러니까 많이 할, 많이 할수록 뭔가 냄새 포인트가 꼬이는 순간 일단 죽어요.
아,
예. 그리고 사람이 죽어있으면, 어, 살아나지 않습니다. 예. 어쨌든, 마무리는, 예, 깔끔하게 했고요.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한번, 어, 이런 맵 말고 이제 좀 쉬운 맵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
끝!